금요일까지 수도권에 많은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특히 돌풍과 함께 시간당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네, 비 피해 입지 않도록 대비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손성희 기자입니다.
불광천 하천물이 산책로 근처까지 차올랐습니다. 하천 진입로에는 출입금지 차단봉이 설치됐고 산책로에는 안전요원이 배치돼 순찰 중입니다. 아침부터 장맛비가 내리기 시작한 서울에는 열 시 삼십 분을 기해 호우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기상청은 십사 일까지 수도권에 최고 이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십삼 일 오후 세 시 기준 서울에 내린 비의 양은 오십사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 지역별로는 양천 사십팔 밀리미터, 은평 이십삼 점 오 밀리미터 등입니다.
잠깐 또 소강 상태에 들었던 장마 비가 오늘 십삼 일과 십사, 십오 일까지 일시적으로 중부지방 또는 남부지방에서 많은 비가 내릴 텐데, 특히 수도권에서는, 어, 하루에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그런 많은 양의 비가, 어, 우려가 됩니다.
이처럼 비가 많이 내릴 때 하천 주변은 특히 위험합니다. 하천물은 순식간에 불어나고 유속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빗물받이 관리도 중요합니다. 장마철 빗물받이 덮개는 반드시 걷어놓고 빗물받이 안에 쓰레기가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이번 비는 다음 주 목요일까지 계속될 전망인데 매우 좁은 지역에서 길고 강하게 내릴 수 있어 대비에 긴장을 늦추면 안 됩니다.
서쪽에서, 어, 정체전선이 다시 만들어지고 또 남쪽에서 올라오는 그 정체전선과 합해지면서 앞으로 적어도 이십 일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이 정체전선이 남북으로 오르내리면서 그 여러 날 지금까지와는 다른 형태의 그런 그 장맛비가 예상이 되거든요.
비 피해 없도록 최신 기상정보에 귀를 기울이고 어르신 등 노약자는 가급적 외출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서울시 등 구청에서는 이십사 시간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침수 등 비 피해가 우려되면 구청 상황실이나 가까운 주민센터 등으로 연락하셔서 비 피해를 입지 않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헬로tv뉴스 손성희입니다.